오늘도 여러분들의 식생활 고민을 들어드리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또 어떤 고민이 도착을 했을까요?
네, 제가 한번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할 때마다 카페인 음료를 마시는데요. 처음에는 커피를 마시다가 요즘은 그래도 부족한 것 같아서 고카페인 음료를 먹고 있어요. 처음에는 정신도 번쩍 들고 기분 탓인지 공부도 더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요즘은 오히려 더 피곤하고 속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런 걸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게 카페인이 든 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고 있네요.
음. 제가 볼 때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는 학생 같은데 과연 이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걸까요?
음. 사실 이 카페인이 든 커피나 아니면 심지어 고카페인 음료를 마시면요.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뭔가 빡 하고 뜨이지만 음. 결국에는 몸에 좋지 않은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청소년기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더욱더 좋지 않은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카페인이 무엇인지, 카페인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카페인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나요? 카페인은 커피나 차와 같은 식물의 열매, 잎, 씨앗 등에 함유된 알칼로이드의 물질입니다. 색깔과 냄새는 없고요. 쓴맛을 내는 비영양 성분을 말하죠. 카페인은 중추신경계의 작용, 각성 효과를 일으키고 흥분과 이뇨작용을 유발합니다. 커피와 녹차, 탄산 음료에 든 걸로 알려져 있지만 초콜릿과 코코아, 감기약 같은 의약품에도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이런 카페인이 액체 일 밀리리터당 영 점 일오 밀리그램 이상 함유되어 있으면 고카페인 음료라고 하는데요. 최근 청소년들의 고카페인 과다 섭취로 인한 주의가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소위 에너지 음료라는 이름의 고카페인 음료를 주 삼 회 이상, 많게는 매일 마시는 청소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청소년들의 고카페인 음료 섭취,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이게 카페인을 많이 먹었을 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있습니다. 먼저 뇌를 각성시키기 때문에 잠을 잘 잘 수가 없고요. 또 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두근거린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커피는 이 심장 박동수를 올리고 또 혈압도 올린다고 합니다.
또 이게 속이 쓰린 문제도 있잖아요.
맞아요.
특히 식사 전이나 공복에 카페인이 든 음료를 마시면 카페인이 위산을 많이 나오게 하기 때문에 위장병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카페인의 과다 섭취는 칼슘의 배출을 촉진시키고 또 뼈 생성에 관여하는 세포의 기능을 억제해서 청소년들의 성장에 방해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철의 흡수도 저하시켜서 빈혈을 유발할 수도 있대요.
근데 카페인을 아예 안 먹기는 힘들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섭취를 하는 게 좋을까요?
고카페인 음료를 아예 안 마시면 사실은 좋거든요. 하지만 만약 마시게 된다면 제품의 주의사항과 또 카페인 함량이 표시되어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최대 일 회 섭취 권고량 이하로 마시기를 여러분들도 약속해 주시면 좋겠습니다.